넌 나의 적수가 아니다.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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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아빠.
내가 왜 네 아빠야?
네 아빠다! 대체 무슨 아빠가 이런 거?
오, 얘가 신캐 아빠야?
줬어.
나도 알아.
그래! 그럴 수 있어.
가르쳐줬어.
얘네 우리 아빠 죽인 나쁜 놈들. 딸내미 눈에는 자기 아빠 이렇게 보일 수도 있지. 와, 딸내미한테 졌다고 체스판 없는 거 봐.
네 아버지는 천하의 쓰레기다.
뭐라고? 죽는 순간까지.
아니 근데 이 포즈 그 체인소맨의 레제랑 비슷하다고 누가 저한테 메일 보냈던데, 아니 진짜 그렇게 보이잖아요.
파멸의 일격!
경외하고
진영을 무너뜨려라!
야 겐지야, 너 여기 콜로세오에 왔으면 이 검격의 용도 같이 나왔을 텐데 그동안 뭐했냐? 옷 사러 다녔습니다. 아, 나 이런 센 누나 캐릭터 너무 좋아.
교훈과
어머, 그 관중이 갑자기 퀄리티가 낮아졌는데요? 아니, 심지어 똑같이 생긴 사람이 곳곳에 보이는데? 이거 환각 아니야 혹시? 아, 이때 이거 맞고 죽은 거였네. 이거 주마등이었구나 연출이. 아무튼 45번째 영웅 벤데타의 트레일러가 공개됐습니다. 개발진들은 이 영웅이 앞으로 스토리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는 언급을 했죠. 그래서 이번 영상은 벤데타의 아빠가 누구인지, 뭐하던 사람인지, 왜 살해당했는지, 그리고 앞으로 캐릭터가 어떤 행보를 보일지, 스토리에서 어떤 포지션을 맡을지, 저만의 뇌피셜을 싸지르는 시간 낭비, 아니 한번 추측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일단 벤데타의 아빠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그 오버워치2로 유입분들이 있나요? 아무튼 옵치2로 유입한 분들은 이 남자를 이 트레일러에서 처음 봤을 겁니다. 이 사람의 이름은 안토니오입니다. 연출만 보면 되게 막 인자한 아빠처럼 보이죠? 봐요 아빠, 체크메이트예요. 내 차례인데 왜 네가 두니? 아무튼 하하, 우리 딸 아빠를 이기다니 다 컸네. 오늘은 자기 전에 동화책을 안 읽어줘도 되겠다. 저렇게 다정하고 착한 한 가정의 아빠를 무참하게 쏴서 죽이다니. 우리 불쌍한 벤데타, 아빠 죽고 나서 혼자 외롭고 힘들게 컸다고 말하는구나. 오, 잘 컸네. 아니 장하다 김벤데타. 이제 우리 벤데타 하고 싶은 거 다 해. 지구 부셔, 거점 부셔, 화물 부셔. 이렇게 자상한 얼굴을 한 사람과 3분 33초 동안 영상의 주인공이 13번이나 아빠를 말하니까 유저들은 영상을 2배속으로 봐도 벤데타의 서사를 쉽게 파악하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부모의 복수는 흔한 소재이자 클리셰 중 하나니깐요. 뭐 아빠 대신 아버지라고 말했다면 캐릭터의 무게감을 더해줬겠지만 영어 트레일러에서는 파더가 아니라 papa라고 말하거든요. 이 단어는 친근한 아빠를 귀엽게 부를 때 주로 쓰인다고 합니다. 브리게테가 토르비온을 부를 때 가끔 이 단어를 써요.
파빠, 파빠, 파빠.
한국어로 아버지보다 아빠가 더 친숙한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벤데타가 아빠 안토니오를 그냥 부모 이상의 친구이자 인생의 전부처럼 생각했다는 걸 보여주는 단어라고 볼 수 있다고 생각해요. 또 이탈리아판 정크킹같이 생긴 애가 겉으로는 되게 강해 보이는데 속은 여전히 아빠를 그리워하는 여린 소녀 같은 느낌도 주고 있다고 생각해요. 캐릭터가 이해하고 납득하기 쉬운 동기와 서사를 가졌고 거기다 외형도 멋있고 이쁘기까지 하니 뉴비분들은 벤데타의 매력을 느끼고 그녀의 복수를 응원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뭐 신캐 체험은 트레일러 공개하는 주에 해야지. 어? 마지막에 인게임 모델링 어디 갔냐? 이 새끼들 설마 아직도 만드는 중인 거야? 이럴 수도 있고.
벤데타의 아빠는 뭐하는 사람일까? 왜 저들이 무고한 사람을 죽인 걸까? 현재 서로 대립하고 있는 조직에 속한 사람들이 한때는 같은 팀이었나? 무슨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는 걸까 하면서 옵치2 유입분들은 이 실루엣이 도대체 무슨 상황인지 궁금해하면서 오버워치 스토리를 찾아보지 않을까요? 뭔 개소리야. 그래서 신캐 체험 언제 하냐고. 이 실루엣과 관련된 사건은 응징의 날이라고 2018년 무려 7년 전에 오버워치 이벤트 스토리 PV 모드와 관련 코믹스를 통해 안토니오의 실체와 전후 사정 그리고 족간지 4명에 관한 이야기를 이미 선보였었습니다. 이때 안토니오라는 캐릭터가 마치 호그의 덫 멀리 던지기 특전처럼 개쓰레기라는 사실을 밝혀졌어요. 그래서 이걸 알고 있는 옵틀딱들, 아니 유저분들은 벤데타의 트레일러를 보고 나면 아, 무슨 결백한 사람 죽인 줄 알겠네 같은 반응이 나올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몇 번이더 말해줄 테니 잘 들어. 네 아버지는 천하의 쓰레기다.
아빠 다른 게 부끄러워요.
그렇다면 안토니오가 얼마나 쓰레기인지 알아봅시다.
넌 뭐 하는 새끼야?
에코의 배경 이야기에서 시작부터 어느 한 여성 과학자가 사망합니다. 이 캐릭터는 미냐 라오라는 사람인데 리퍼, 가브리엘 레예스와 같이 오버워치 창립 멤버 6명 중 1명입니다. 레예스 입장에서는 단순한 지인도 아니고 나름 창립 동기 멤버가 죽은 건데 화나지 않았겠습니까? 그 초창기부터 같이 일했던 사이일 텐데 이 폭발이 단순한 사고가 아니라 테러라는 것이 밝혀지면서 배후에 누가 있는지 조사 끝에 밝혀진 범인이 바로 안토니오였습니다. 그래서 자신과 같은 블랙워치 동료이면서 절친 제라르 라크루아랑 안토니오 이 새끼 어떻게 처리할까 작전 회의를 하는데 레이에스는 오랜만에 제라르랑 같이 일하니까 너무 기쁘다고 말합니다. 재회의 즐거움도 잠시, 건물에 폭탄이 터지면서 레이에스의 친구 제라르가 치명상을 입게 되고 수많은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얼굴 여러 번 조각내서 표정 묘사한 거 보세요. 진짜 개빡칠 대로 빡친 거죠. 오버워치 사령관인 잭 모리스는 일단 이 테러 사건의 배후가 안토니오 같으니까 이탈리아에 공식적으로 안토니오에 대한 수사를 요청할 거라고 말하지만 레이에스는 그게 효과가 있을 것 같냐고, 안토니오 걔는 백 써서 빠져나갈 거 뻔히 보이지 않냐, 그렇다고 이대로 그냥 넘어가면 탈론이 오버워치를 호구처럼 볼 게 뻔한데 이래도 보복 안 해? 독하다 독해. 탈론이 또 이런 짓거리 안 할 거라는 보장도 없는데 이거 그냥 넘어가기에는 위험하다. 이번에 우리가 선빵 쳐야 한다. 우리 블랙워치가 안토니오 만나고 오겠다. 리스크가 크긴 하지만 적어도 탈론 놈들에게 경고를 보낼 수 있지 않냐. 오버워치가 양지에서 활동하며 정의를 실현한다면 블랙워치는 음지에서 활동하며 수단 방법 가리지 않는 불법을 저지르면서까지 정의를 실현하는 오버워치 산하부서입니다. 자, 그렇게 블랙워치 팀 레이에스, 겐지, 모이라, 캐서디는 밤에 몰래 안토니오가 있는 이탈리아 리알토로 향합니다. 이 뒤로는 2018년에 나온 기록보관소 PV 이벤트 응징의 날 스토리가 이어지죠. 사용자 지정 게임에서 데미지 500%로 설정했던 건지 쫄병들, 안토니오의 탈론 졸개들은 전부 순삭당합니다. 그렇게 마주한 모든 사건의 원흉 안토니오.
반갑군, 레이에스 사령관. <laughs> 언론에서 뭐라고 할까? 법을 어긴 오버워치, 무고한 기업가를 납치하다. 지금 날 체포해도 내 친구들이 일주일이면 풀어줄 거야. 이렇게 일을 벌려 다 헛수고일 뿐이라고.
야, 이 현자 타임 온 표정 좀 보십시오. AI 표정 분석에 따르면 빡침이 무려 100%입니다. 아우, 탱커 없는 4인큐? 게다가 모이라 칼픽에 푸비공? 야, 담겜 가자 그냥. 신고한다고? 무고한 나를? 어? 해봐. 내 뒤에 블리자드가 있는데 내가 제재 먹을 것 같냐? 신고해봤자 어차피 다 헛수고야. 이러면서 입 털고 있는데 잠재적 악성 메시지 참을 수 있겠냐고. 게다가
반갑군, 레이에스.
이것도 아니야. 내 부하 친구 죽인 새끼가 눈앞에 있는데 당장 1인공 받고 싶은데 얘가 먼저 말을 꺼내네? 한번 들어볼까? 아, 오버워치 부사령관 가브리엘 레이스님 반갑습니다. 아, 뭐 때문에 온 건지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저도 어쩔 수 없었어요. 그 탈론놈들 거대한 악의 세력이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우리 사랑스러운 딸의 목숨과 우리 딸의 로블록스 계정을 빌미로 협박을 하고 있는데 저는 그저 일개의 사업가인데 어떡하겠습니까? 뭘 할 수 있겠어요 제가. 예? 전 그들이 하라는 대로 했을 뿐이에요. 이렇게 연속 처치하고 파치 받을 줄은 몰랐어요. 진짜 미안합니다. 제발 살려주세요. 제가 알고 있는 거 다 말할게요. 진짜 제 딸만이라도 보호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말을 했으면 총까지는 안 쏘지 않았을까요? 사실 나도 탈론에게 이용당하고 있었다 그런 식으로 안토니오가 말했는데도
하지만 이제는 상관없어.
이러면서 다짜고짜 쏴서 죽여버리면 그건 진짜 안토니오가 무고한 피해자인 거잖아. 얼마나 쓰레기 같은 새끼였으면 다른 팀원들인 겐지랑 모이라가
저는 적절한 조치였다고 생각합니다. 사령관님.
안토니오 문제를 가장 깔끔하게 해결하는 방법이었어.
그니까 안토니오는 뒤져도 싼 새끼라는 식으로 말을 하잖아요. 캐서디가 애매하긴 한데 응징의 날 코믹스를 보면 캐서디가 안토니오에게 줄 선물을 확인하고 있었다면서 리볼버를 점검하는 컷이 있어요. 뭐 진짜로 이 총을 선물로 줄 생각이었겠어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협조 안 하면 총을 겨눈다든가 뭐 후려치든가 어느 정도의 무력을 사용하는 것도 계획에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사형 집행까지는 아니었던 거지. 그래서 캐서디가 말하는 대사들 보면
이 계획이 아니잖아요.
처음부터 안토니오를 죽일 작정이었으면 이런 고생은 안 해도 됐을 텐데요. 잠시 잡았다 풀어주는 계획에 모두 동의했을 텐데요.
왜 사전에 합의된 작전대로 안 하고 이렇게 급발진하냐. 일단 안토니오는 세간의 평범한 사업가로 알려져 있는 공인인데 이렇게 죽여버리면 그것도 적진 한가운데서 우리 블랙워치 세간에 공개되면 우리도 좆되고 오버워치도 좆되고 다 좆되는데 이렇게 판 크게 벌리면 어떡하냐. 수습할 생각은 있냐.
누군가 계획대로만 행동했다면 더 잘 풀렸겠지. 방아쇠를 당기기 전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생각이나 해보셨습니까?
너 절대 실패하자는 계획이 뭔지 아니? 무계획이야 무계획. 안토니오가 뒤질만한 새끼는 아니었다는 식의 대사보다는 판 크게 벌리고 수습할 생각이 없어 보이는 레이에스의 태도를 비꼬는 대사가 더 많습니다. 캐서디가 랴오 박사의 경호원이었고 개인적으로 친분이 좀 있었대요. 그래서 제외 시네마틱의 에코 가동칩을 캐서디가 들고 있었던 것도 랴오 박사가 건네줘서 그렇대요. 그리고 이것도 보면 제라르랑도 친분이 있어 보이죠. 같은 팀이니까. 그러니까 캐서디 입장에서도 안토니오는 뒤질만한 새끼였던 거죠. 그래서 응징의 날 안토니오 스토리를 알고 나서 벤데타 트레일러를 보고 나면 뭐 어쩌라는 거야, 뒤져도 싼 새끼였는데 라는 반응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앞으로 벤데타가 어떤 행보를 보일지 참 궁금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 벤데타가 자기 아빠가 악당이라는 사실을 이미 알고 있다면 그래 맞아, 우리 아빠 쓰레기야, 폭탄 터트려서 사람 죽이고 무기 암시장에 팔아 넘겼어, 그래서 어쩌라고. 아빠는 나랑 같이 마인크래프트 엔더 드래곤도 잡았어.
나한텐 좋은 아빠라고. 우리 아빠가 죽어 마땅한 악인이었든 뭐든 어쨌든 죽인 건 너희들이잖아. 뒤져 씹새야. 뭐 이런 미친년이 다 있나 싶겠지만 빌런의 자식이 부모의 복수를 영웅에게 외치는 거 충분히 그럴 수 있잖아요. 벤데타를 순수 악역으로 만들어버려서 자신만의 제3의 세력을 구축해 아버지의 원수들이 절반씩 있는 오버워치나 탈론 양쪽에게 전쟁을 선포한다던가, 아빠가 기둥 여러 개를 세워줬던 탈론을 다시 되찾아서 일단 머릿수가 많은 오버워치부터 친다던가, 앞으로 스토리를 이끌어갈 수 있는 새로운 메인 빌런을 탄생시키는 전개로도 갈 수 있죠.
아버지가 쓰레기니 자식인 너도 쓰레기지.
두 번째로 벤데타가 아빠의 진실을 나중에 알게 된다면, 우리 아빠가 사람도 죽이고 폭탄도 터트리고 내 생일 선물로 동현이의 퍼니박스를 선물해놓고서 닌텐도 위인 척했다고? 아니야, 우리 아빠는 좋은 사람이야. 몇 번이고 말해주지. 네 아버지는 쓰레기다. 근데 그렇다고 너도 쓰레기로 살 이유는 없어. 우리와 함께 세상을 구하는 거야. 우리 회사 복지 중에는 파인애플 피자를 무한으로 제공하는 것도 있어. 흑흑, 난 그동안 뭐한 거지? 하면서 개과천선하는 스토리로도 갈 수 있고, 탈론하면 또 뭡니까? 세뇌잖아요. 이건 다 조작된 기억이고 알고 보니 자신이 진짜 부모님을 죽인 범인이 바로 안토니였던 거지. 그래서 진실을 알고 난 뒤 그때부터 진짜 제대로 된 복수를 하는 그런 스토리도 생각할 수 있죠. 근데 제 생각에는 세뇌 쪽이 맞는 것 같아요. 어떻게 이 둘이 똑같은 사람이겠냐고요. 뭐 영원히 진실을 모른 채로 결국 복수 성애자가 될 수도 있고. 그런데 말입니다. 레딧에서 신캐 이름이 벤데타고 안토니오의 딸이며 둠피스트의 팔을 자르고 그의 자리를 대신하며 탈론으로 들어간다는 스토리 유출글이 떠돈 적이 있습니다. 당시에는 뭐 이런 개소리가 다 있냐는 반응이 있었는데 현 시점에서는 벌써 두 개가 맞은 상황이거든요. 그리고 젠야타와 라마트라의 코믹스에서 나는 탈론의 문제가 전세계 문제가 될까봐 두렵다고 말하는 장면에서 벤데타의 실루엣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신캐릭터의 소속이 탈론이라는 추측이 많이 나왔었죠. 또 이 정도로 유출이 맞아 들어간 걸 보면 벤데타가 탈론 소속이라는 게 확실해 보입니다. 그럼 벤데타의 소속을 탈론이라고 가정해 봅시다. 그럼 여기서 좀 상황이 이상해집니다. 모이라랑 리퍼가 현재 탈론에 있습니다. 그래서 벤데타는 저 둘이 자기 아빠의 원수라는 걸 알고 있을까 보다는 아니 지 아빠 죽인 애들이랑 같이 일하는 거야? 같은 반응이 더 많지 않을까요? 그래서 벤데타가 리퍼와 모이라의 정체를 알고 있는가, 이게 포인트겠죠. 만약에 알고 있다면 그렇게 아빠 아빠 외치던 애가 정작 그 원흉들이랑 같은 팀으로 일하게 된다는 어색한 상황이 펼쳐집니다. 야 모이라, 벤데타 인스타 봤냐? 야 아빠가 안토니오라는데? 닮았나? 아니다, 지 엄마를 닮았나 보네. 아빠 닮았으면 큰일 날 뻔했어. 그 리퍼의 정체는 모를 수 있어요. 스토리 묘사를 보면 리퍼가 레이에스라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정말 극소수로 그려지거든요. 근데 그 극소수의 플레이어블 영웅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어서 그게 잘 안 느껴질 뿐이죠. 그래서 벤데타가 이때 이 사람과 여기 가면 쓴 남자가 동일 인물인 걸 모를 수도 있죠. 물론 다른 탈론 애들이 이 리퍼 보고 레이에스, 가브리엘 이러긴 하지만 동명이인일 수도 있죠. 아무튼 리퍼의 정체를 모른다고 칩시다. 하지만 모이라는 모를 수가 없어요. 블랙워치 정보 공개 방침에 따라 비공개 처리되었던 문서들이 공개되었다면서 요원들 리스트에 모이라가 언급돼요. 왜 모를 수가 있어요 여기서? 반대로 모이라와 리퍼가 벤데타의 정체를 알고 있다면 가만히 있을까요? 자신들은 가족의 원수고 그 쓰레기 안토니의 딸이면서 탈론 들어온 거 보니까 우리 용서할 성격도 아닐 것 같고 결국 날 죽이려 할 게 확정인 상황 아니야. 뭐 가족과 관련된 정보가 안토니오가 죽으면서 전부 말소됐다거나 서류상으로는 안토니오의 딸이 죽었다는 설정이 추가되면서 모이라와 리퍼는 안토니오 딸의 존재 자체를 모르고 있었다면 저기 벤데타 내가 뭐 잘못했니? 왜 자꾸 날 죽일 듯이 쳐다보고 그러니? 벤데타가 탈론 소속이라면 자기 부모 원수를 가만히 놔두고 같이 일하고 있는 좀 황당한 상황이지만 그래도 저는 벤데타가 탈론 소속이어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최근에 나온 제냐타와 라마트라의 코믹스를 보면 탈론은 동료로서 부족하다, 놈들은 탐욕, 배신, 힘, 스킨에 대한 욕망에 빠져있다고 말합니다. 게다가 막시밀리앙의 소설 킹과 에이스에 따르면 막시밀리앙은 둠피스트 뒤통수 칠 계략을 꾸미고 있어요. 폭력의 개울이라는 소설에서도 리퍼는 탈론을 자신의 목적 달성을 위한 수단으로 취급하고 있습니다. 솜브라도 목적 달성을 위해서 탈론을 그저 수단으로 취급하는데, 그러니까 탈론은 서로 이용해먹고 뒤통수 칠까만 보는 새끼들이 한 트럭인 모래성 같은 집단입니다. 그래서 벤데타가 탈론 소속이어도 지 아빠 직접 쏴죽인 새끼랑 일하네 킥킥 같은 소리를 들을지언정 다른 나머지 두 명이 현재 오버워치에 있기 때문에 아 얘네 다 족칠 때까지는 일단 탈론에 있거나 이용하나보다라는 반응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해요. 우선 따지고 보면 현 시점에서 벤데타 혼자서 복수를 한다는 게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캐서디와 겐지가 현재 오버워치에 있는데 벤데타가 혼자 가거나 혹은 자기만의 세력을 구축해서 얘네들 처리하려고 한타 열면 오버워치나 다른 애들이 당연히 이 둘을 도와주려 오지 않을까요? 100만 볼트 총을 들고 다니는 유전자 조작된 고릴라, 자유로운 공중 기동이 가능한 메카를 타고 다니고 총알이나 미사일을 눈으로 보고 격추시키는 초인적인 동체 시력을 가진 대한민국의 무장 탈영병, 세계의 천재 과학자가 만든 또 다른 걸작이자 실시간으로 학습하며 무한히 발전 가능한 옴닉, 적응성 회로 가동, 안토니오. 이런 초인들이 다수 모인 집단 오버워치의 벤데타가 뭘 할 수 있겠어요. 탈론의 선전포고를 해도 얘네보다 특수 요원도 적어 보이고 로켓단 이미지가 좀 있지만 한 명 한 명 존나 센 애들이잖아요. 그리고 만약에 싸운다 칩시다. 솔직히 사설방 1대1 초대해도 벤데타가 질 것 같아요. 야, 너 근접캐라며? 내 섬광탄 맛 좀 볼래? 아니면 뭐 여기 관중들 총알받이로 세우나? 겐지나 캐서디 그리고 오버워치는 벤데타와 싸워서 이기면 살려줄 것 같지 않아요? 근데 리퍼나 모이라, 그러니까 탈론과 싸웠는데 벤데타가 패배하면 사후세계 분야성보 무료 패키지 여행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살아있었어도 모이라 실험체 18호 될 것 같은데. 트레일러에서 꽤 흥미로운 대사가 몇 개 있어요.
상대를 얕보면 어떤 대가를 치르는 보여줬잖아. 약속할게. 아빠의 실수를 반복하지 않겠다.
이 대사를 들어보면 상대를 충분히 파악한 뒤에 확실하게 처치하는 타입 같아 보이지 않나요? 그리고 안토니오가 탈론을 되게 잘 이끌었나봐요.
아빠의 위대함에 빌붙어 아빠가 이룬 모든 걸 뜯어먹던 비열한 자들.
주변에 무능한 sweet 영포티 탈론들 데리고 중소기업에서 대기업까지 성장시켜놨는데 아빠 죽고 나서 지분은 지들끼리만 나눠먹고 가장 큰 공헌을 한 사람의 자식에게는 한 푼도 안 주는 등 뒤통수 쳤다. 혼자 힘들게 잘 큰 내가 이제 그들이 뺏어가는 회사 탈론을 다시 되찾겠다. 그리고 아빠 목숨도 뺏어간 놈들한테 복수도 할 거다. 그런 목표들을 이루기 위해서 뭐든 다 이용해 먹겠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지 않나요?
그리고 난 이들을 수단으로 삼겠어.
내 복수 리스트 중 2명이 있는 일단 수가 더 많은 오버워치를 족치기 위해 분하긴 해도 우선 탈론에 들어가 최대한 이용해 먹는다는 전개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아니면 벤데타가 제2의 탈론이라 할 만한 대규모 조직을 새로 만들어서 오버워치, 탈론, 벤데타 이렇게 3파전 구도로 전개되는 스토리도 괜찮다고 생각해요. 자, 이렇게 벤데타가 앞으로 오버워치 스토리에 어떤 역할을 할지 제 나름대로 개소리를 해봤습니다. 좀 말이 많아졌고 많이 씹덕 같을 텐데 제가 스토리와 관련돼서 뇌피셜에 뇌절하는 거를 좋아해서 그러니까 이해 좀 해주세요.
아무튼 개발자들이 이번 신규 영웅 벤데타가 앞으로 스토리에 큰 영향을 끼칠 거라는 호언장담에 맞게 정말 신경 쓴 티가 납니다. 특히 몇 년 전 스토리상으로 언급된 주요 인물들과 오버워치 세계관의 핵심 설정들을 다시 언급하면서 스토리 전개를 해보겠다는 의지가 보입니다. 그래서 가장 아쉬운 점은 신캐릭터와 핵심적인 연관점을 둔 PVE 미션이 이미 있음에도 PVE 미션 응징의 날을 이벤트 모드로 복각하지 않은 겁니다. 근데 이거는 어쩔 수가 없는 게 그 아론 켈러가 오버워치2 엔진 새로 만들면서 오버워치 1의 기록보관소 PVE 관련 코드들이 작동을 안 하게 됐대요. 그래서 다시 처음부터 만들어야 되는 수준이라고 하더라고요. 일단 보류하고 있다고 하는데 사실상 포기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해는 돼요. 안 그래도 PVE 매출 기대 이하였고 실패했었는데, 근데 그건 지들이 못 만들. 아무튼 옛날 거를 다시 만드는 수준이면 하기 힘들겠죠. 그럼 PVE 모드까지는 아니더라도 관련 스토리를 유튜브 쇼츠나 그 오버워치 이야기 탭에 넣어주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뭐 영상 올라간 시점에서는 신캐 체험도 안 나온 때라서 시즌 20 시작하면서 추가될 수도 있죠. 아니 근데 지금까지의 이야기라면서 프레야 전 영상들은 취급도 안하고 윈스턴의 역사 강의 시간 딸랑 한 개는 좀 아쉽네요. 뭐 다 추가하기에는 너무 많으니까 그런 걸 수도 있고.